띵동 잠시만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제가 좀 늦었죠? 아니에요 오늘은 힘드셨죠? 내가 좀 외지더라고요 그랬으면 추운데, 아, 은행이 없어가지고. 한참 들어가서 다시 왔네. 아, 고생하셨겠다. 아, 안 해요, 네, 괜찮아요. 네. 어아오세요 아, 예. 와. 방이 되게 높다. 아, 그래요? 이게 얼마나 온가? 아, 저는 여기서 처음 와봐서 잘 몰라요. 아, 근데 이런 시골에도 등방 이렇게 놓네. 수업도 훨씬 낫다. 와, 귀도 죽인다. 와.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아, 정말로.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사진하고 진짜 똑같네. 아, 똑같다. 죠 믿고 만나는 건데. 솔직히 기대 안 해봤거든요. 아, 요즘 다 그렇잖아요. 어, 아저씨도 사장보다 멋이 있으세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아뭐안 <laughs> 아, 뭐 드세요? 아 예. 오, 좋다. 근데 말씀 편하게 하세요. 뭐첫 자리 그렇게요? 시간도 많아. 아 이름이. 주영? 주영? 아니 주영 박주영 주영 고등학생 네 고등학교 2학년 18살 아 고등학교 2학년 아 근데 제가 거기다 떠왔는데 못 보셨어요? 아 그걸 못 봤네 <laughs> 아그왜 아, 그 처음 이란 단어에 딱 꽂혀가지고. <laughs> <laughs> 아. 저 담배 피고 있었는데 마저 피도 될까요? 아, 예, 펴요 <laughs> 아 근데. 눈이 진짜 순수하게 생겼다. <laughs> 아 근데 저 이거 막 결정하는 거? 쉬운 거 아니었어요. 다음 안 할게요. 그치 거짓말할 땐 절대 아니다. <웃음> <웃음> 아니, 그 보자마자 이런 질문하기 조금 그렇긴 한데 뭐 확인은 해봐야 되는 거. 처 음문 확실한 거지? 네, 처음이에요. 아야 개인적으로 오해하지 마세요. 개인적으로 피가 좀났으면 좋겠는데. 피요? 어. 피가 어디서 나요? 나한테서 안 나겠지? 어. <laughs> 아.. 아그왜왜 그, 그왜 몰라? 성교 시간에 안 배웠나? 성격이 귀야? 어 그래 괜찮아 너왜 산림적인 거아 솔직히 중요한 건 아닌데 백만 원에 싼건 아니니까 아저씨 근데 저그 피가 안날 수도 있는 건데 왜? 아 그러니까 중학교 때 진짜 그 담임선생님이랑 그걸 하는 건 아니고 중학교 때 담임 선생님이 저를 손가락으로 좀 괴롭혔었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담임 선생님이 손가락으로 주영이를 이렇게 모욕했다는 거구나. 네. 그래서 그때 막 너무 힘들어서 병원도 다니고 막. 대인기 피증도 생기고 공황 장애 같은 것도 막 생기고 막 아유 울지 마 울지 마 아유 진짜 미친놈이다 진짜 그지 어? 어린 나이 너무 힘들겠다 그렇죠 그럼 내가 처음은 아닌 거다 그지? 처음이죠 그러니까 제담임생은 그걸 한건 아니에요 아니 어쨌든 담임 선생님 손가락이 먼저 들어간 거잖아. 어? 내가 아니라 담임 선생님이 먼저 들어간 거잖아. 그럼 나 초밥은 아니지. 좀 애매하게 됐네. 맨손이구나 아! 내가 난관에 도착했네 <laughs> 주영이라 그랬나? 네 주영아 내가 100만 원을 다줄순 없을 것 같아 왜요? 아니 그냥 17만 원에 시세에 맞게 해야 될것 같아 제마원이요 아. 어. <laughs> 아니. 제가 아다가 아니라서 그런 거예요? 아다가 뭐야? 그러니까 제가 뭐 처음이 아니라서 뭐 그런 거. 아, 그 아다 그 아다. 아, 요즘에도 그런 말 쓰는구나. 우리 때는 쓰는 줄 알았는데. 너 고등학생은 맞는 거지? 네. 왜요? 아니 그냥 갑자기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네. 어느 분한테 왔는데? 저 신모 고등학교라고 여기 올라오는 길에 그 로터리에 있는 데 있는 거예요. 아 여기 올라오는 길에 로터리에 있는 거? 지영아 뭐 거짓말 거면 준비를 잘해 가지고 와. 아 사람 십고 가지 물어도 뭐 하는 거야 이게? 뭐가요? 뭐긴 뭐야? 네 교복에 뭐라고 적혀 있어? 춘천관광고나학더라고뭐 보면 바뀌어 지영아 춘천에서신고으로뭐 마크가 바뀔까? 웃겨? 나 지금 진짜 화났어. 내가 웃겨. 내가 웃겨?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엄청 웃겨. <laughs> 저 <웃으면> 안 웃겼는데 왜어웃어저 웃으면 안돼요? 다 있는게 다 뻥이지? 아진짜예요 젓가락질 하지말고 언제까지 뻥칠래요? 언제까지 뻥칠래? 아 진짜라니까요 아, 존나 이상하시네. 존나 이상한 여자네. 뭐, 또라이시지, 야, 있어. 무슨 내가 또라이야! 미쳤어. 미친 거 아니야? 아. 나왜툭뺏어다네 뭐, 뭐. 아. 아 나오는 주다 <laughs> <존댓�다>, 그치? <laughs> 아지아이에아아아아아아야너아은애아있잖아 <laughs> 우리 동네 오피스타 가면 쫙 깔렸어. 7만 원이면 떠글쳐. 아씨에이다자직는줄 하지 말고 할 거야, 말 거야? <laughs> 할 거야, 말 거야? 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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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한 거면 갈게 응. 빠이 짜이치 빨리 재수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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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래 <laughs> 농담이야, 농담. 야, 너. 말바꾸지 마라. 치마는다. 오! 나무. 나무. 고무 아저씨 오시주나요 너. 나 씻을 때돈만 갈려고 했어 아니에요 돈 벌어야죠 아 알았어요 아, 그럼 내가 먼저 씻고 올게 그래도 너거짓말이지 7만원이다 말 바꾸지 마라 너 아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대주는 거지 다른 사람 좀 얄잡없어 알았냐? <laughs> 왜 들어와? 펜팅 <laughs> 웃겨? 펜팅 <핸드가> 웃겨? <laughs> 씨, 존나 섹시하지? 어? 존나 <laughs> 섹시하지? 3만원 먼저 주고. 줄게. 잘 들어봐. 네가 존나 잘해줬다. 그럼 내가 인센티브도 어? 챙겨줄게. 아씨. 내가 너를 위해서. 부서, 부서워. 이아 그래, 그리 좋다. 서. 뭐신 같은 새끼. 지라하고자빠네